한끝 삼 강 사 번 글의 목적 문제 들어가도록 하자. 원래 목적 문제는 별로 난도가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그래서 이글 같은 경우 선생님 추천한다면 대신 이제 어법 쪽으로 조금 볼 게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문장 넣기, 여기 that area 이렇게 한 부분 있지. 이런 부분들 좀 조심하도록 합시다. 자, 따라가 봅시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우리 가족은 벌써 for 들어가니까 현재 완료 어울리지. has included 포함시켜 왔습니다. 뭐를? Apex Theater, 바로 이 극장을 뭐? 우리의 휴일 전통의 중요한 부분으로서 이 극장을 포함시켜 왔습니다. 어, 이 극장을 휴일 전통 중에 중요한 부분으로 포함시켜 왔다. 이 얘기는 아마 휴일이 됐을 때 전통적으로 이런 극장에 영화 보러 갔나 봐. 자, 그러면서 two weeks ago, 이 주 전에 나의 부인이 어, 심각한 serious fall, 넘어짐이지. 심각한 넘어짐이니까 여기서는 이제 뭐 낙상 정도로 보면 되겠지. 심각한 낙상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다리 둘 다를 부서뜨렸습니다. 그러니까 떨어져 가지고 다리 두 개가 부러졌나 봐. 그리고 여기서 어법은 뭘 조심해야 되냐면 이렇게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오잖아. 그러면 이거 과거 완료 같은 거 쓰는 거 아니야. 그냥 부사구 있을 때는 그냥 과거 쓰면 돼. 알았지? 그래서 she will be in a wheelchair. 그녀는 휠체어 타고 있을 것입니다. 다음 몇 달 동안 어, 타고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셀 수 있는 거에는 few하지. 어, 불가산의 little 오고. 자, 나는 티켓을 샀습니다. 유월 이십 일 어떤 production, 바로 공연. 유월 이십 일 공연 작품에 대한 티켓을 샀습니다. 어디? 삼월에. 그리고 got our usual tickets. 우리의 usual ticket, 바로 일반석을 받았습니다. 어, in the third row, 세 번째 줄에 있는. 그리고 right side balcony, 바로 오른쪽 편 발코니. 자, 그러니까 세 번째 줄 오른쪽 발코니에 있는 일반석을 구매했다 이 얘기야. 근데 그 area, 그 지역은 바로 그 우리 일반석, 바로 요게 매치가 되잖니. 그래서 문장 넣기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 지역은 is not wheelchair accessible. 휠체어가 접근 가능한 곳이 아닙니다. When I called the ticket office, 내가 티켓 사무소에 전화를 했을 때 뭐 하기 위해서? 바로 그 좌석들을 another location, 또 다른 위치로 옮기기 위해서 그렇게 전화를 했을 때, 이거는 뭐 위치가 딱 한 군데밖에 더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가 있을 수 있으니까 another이 들어갔지. I was informed. 나는 정보를 제공받았습니다. 어떤 정보? No refund. 환불 또는 어떤 변경이 were permitted. 허락되지 않는다는. 자, 문장 앞에 이렇게 no가 들어갔으니까 전체 부정으로 해석해야지. 그러니까 어떠한 환불 또는 변경도 허용되지 않는다는 것을 정보로 제공받았습니다.
We are willing to visit the theater. 우리는 기꺼이, be willing to, 기꺼이 뭐뭐 하다야. 기꺼이 그 극장을 방문할 것입니다. On another day. 또 다른 날에. 그러니까 꼭 그 날짜가 아니더라도 이용 가능한 날짜에 바꿔달라 이 얘기지. 그리고 이거는 병렬이야. We are willing to pay. 어떠한 추가적인 어떤 요금도 어, 지불할 것입니다. 기꺼이. 만약 there is a wheelchair accessibility. 휠체어 접근 가능한 좌석이 있다면. 자, 그래서 I would appreciate your aid. 나는 당신의 어떤 도움에 감사할 것입니다. 뭐에 있어서의 도움? Allowing us to continue. 허락하는. 뭐 하도록? 허락 딱 나오니까 오형식이잖아. 우리가 뭐 하도록? 계속하도록. 우리의 휴일 전통과 함께, 우리의 휴일 전통과 함께 계속하는 것을 허락해줌에 있어서 어? 당신의 도움에 감사할 것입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답은 뭐니? 휠체어 접근이 가능한 좌석으로 변경 부탁해달라고. 뭐 이건 뭐 별로 어렵지 않았지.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뭐 너희들 읽어봐도 알겠지만은 이거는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어법이야. 어법. 어법 이렇게 시제 부분, 요 두 개가 이제 시제 부분이었고, 이거는 뭐 부정대명사지. another, the other의 차이점 하는 거고, 이거는 뭐 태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는 allow 명사 to 오형식 구조. 그리고 문장 넣기는 바로 그 지역, 그 영역, 바로 위에서 언급한 일반 티켓이 있는 그 영역, 바로 이 부분, 이 부분과 매치가 되기 때문에 문장 넣기도 가능하다는 거. 그렇게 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